30년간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와 같은 상황은 예상할 수도 없었고 또 일어난 바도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행위이자 형사상으로 보더라도 심각한 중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지금 이번 사태는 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불법과 폭력 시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엄정하게 대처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영장 발부한 판사에 대해서 살해 협박이라든가 그런 협박 게시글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실 계획 있으신지?
저희들이 협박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그 협박한 사람을 찾아낼 것이고, 또 아울러 신변 보호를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하나 더 있는데요. 구속수사 원칙으로 하시겠다고 했는데 그럼 어제 난입한 사람들 경중에 상관없이 모두 구속수사로 하실 계획이신가요?
일단 폭력과 불법에 대해서 이런 사태 일으킨 사람에 대해서는 구속수사 등 엄정하게 대처할 계획입니다.
지금 극우 유튜브에서 상당 부분 지금 선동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으로도 수사가 확대될 여지가 있나요?
그것도 아마 충분하게 그 배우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충분히 수사를 할 생각입니다.
선전 선동의 부분도
그것도 이 폭력 사태와 관련이 있다면 철저하게 수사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난입 사태와 관련해서 경찰과 법원, 그리고 경찰과 법원이 모두 엄정 대응에 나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경찰은 서부지법 불법 폭력 시위와 관련해 긴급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경찰은 회의에서 서부지법에서 묵과할 수 없는 불법 폭력 사태가 발생했다며 이는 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으로 법에 따라 엄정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또 현장 채증을 바탕으로 불법 행위자 전원 구속수사 방침을 세웠습니다. 오늘 오전 현장을 점검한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불법 폭력 시위에 대해 엄정 대처하겠다며 판사 살해 협박 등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하겠다고 설명했는데요. 경찰은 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로부터 오늘 오전 신변보호 요청을 받아 내일부터 조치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법원 행정처도 서부지법 난입 사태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며 강한 유감을 표했는데요. 법원 행정처는 이번 난입 사태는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이며 중대한 도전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 같은 사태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고 용납될 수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법원 행정처는 이번 사태에 대한 철저한 사실 확인과 엄중한 법적 책임이 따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법무부 감찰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지금 폭력 사태가 상당히 심각해 보이는데, 예, 이 범죄 혐의들도 여러 가지가 적용될 수 있잖아요.
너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법원 건물에 침입했다는 점에서 뭐 특수건조물 침입이 될 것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법원이라는 곳이 뭐 그냥 일반적인 건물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판사들이 이 가장 중요한 법치주의를 세우기 위한 기본적인 재판 업무를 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 업무가 방해되었다는 점에서 기본적으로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될 것이고, 그 경찰관분들이 다쳤다고 하니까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기에 가담했던 사람들은 본인이 직접 상처를 입히지 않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다중의 일원이 되었기 때문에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으로서의 죄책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같이 법원 내에 진입했다고 한다면,
그렇습니다. 본인이 법원에 진입 안 하고 이 상해를 발생시킨 행위와 완전히 무관함을 본인이 입증하지 않는 한, 본인이 입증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본인이 그런 가담, 그 업무 분담, 기능적 행위 지배, 뭐 업무 분담, 역할 분담에 아무 무관하다는 걸 뭐 본인이 딴 장소에 가 있었다든가, 그런 상해가 발생하기 이전에 현장을 이탈했다든가 이런 점을 입증하지 않는 한 본인도 그 현장에 있었다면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의 죄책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걸 본인이 입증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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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상황에서.
아, 그렇군요. 다른 사람들이 법원에 저렇게 진입할 때 그냥 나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 들어가 봤다, 이런 건.
주변에 어슬렁거리기만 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으로 의뢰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요.
네. 네.
그런 경우에 당연히 이 벌금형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벌금형이 없습니다.
벌금형이 없다는 말씀은 실형이군요.
그 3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집행유예 이상의 처벌이 불가피한 것이고, 경찰에서도 지금 엄중하게 대처하겠다고 한 이상 CCTV는 물론이거니와 뭐 현장에서 그 주고받은 뭐 이 휴대전화 메시지라던가 현장에 있었던 관련자들을 체포하고 동시에 뭐 휴대전화 같은 걸 압수를 한다면 서로 간에 주고받은 메시지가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으로 뭐 이렇게 그 관련자 전원을 일체 다 파악해서.